핫!
꼬미, 꼬미, 꼬꼬미.
<laughs> 시원달콤한 마법의 주스, 첫눈에 심쿵 주스.
맛없어요! 사실 카페 미니비니는 맛이 없기로 유명해.
그래서 내가 첫 손님이라는 거였구나.
음료 배달 왔습니다. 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 카페 미니비니의 미니라고 합니다.
꼬미, 꼬미.
주문하신 스트레스 제로 주스입니다. <laughs> 다음에도 꼭 카페 미니비니를 찾아주세요.
사실 나도 알고 있어. 아무도 사 먹지 않으니까.
그래도 인기는 많잖아요. <laughs>
하지만 이대로라면 문을 닫아야겠지.
쌍둥이인데 둘이 완전 다른 분위기네요?
뭐, 형이란 난 성격이 정반대니까.